지워지지 않는 좋지 않은 기억, 나쁜 기억은 나를 괴롭힙니다. 부처님께서는 나라는 한 사람의 잘못으로 보지 않으시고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일어나므로 저것이 일어난다. 지금 이 고통은 원인과 조건이 모여 일어났을 뿐이다. 부처님은 이런 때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길을 가르치셨습니다. 몸을 몸이라고 알아차리고 느낌을 느낌이라고 알아차리고 마음을 마음이라고 알아차리고 법을 법이라고 알아차리라. 좋다 나쁘다 판단하지 않고 밀어내지도 붙잡지도 않고 그저 지금 이대로를 아는 것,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마음 챙김입니다. 지금 겪는 고통도 괴로움의 한 모습입니다. 부처님은 이 괴로움을 부정하거나 숨기라고 하지 않으시고 그 실상을 바로 보라 하셨습니다. 괴로움은 인연 따라 일어났다가 인연 따라 사라질 뿐입니다. 부디 스스로를 탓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무석가모니불.